선긋기 두 번째 시간 들어가도록 할게요.
네.
자, 먼저 각도기를 사용하여 주어진 직선의 수선을 그어볼 건데, 자, 먼저 봐보자. 직선이 하나 있다 생각하고, 직선이 가라는 직선 위에 점 기역을 찍어보는 거야.
네.
이렇게 점을 찍어봐요. 이렇게.
네.
그죠? 그다음 각도기의 중심을 점 기역에다 맞추고, 각도기의 밑금을 직선 가와 일치하도록 맞춰보는 거죠. 각도기의 중심 여기죠?
네.
네.
여기를 점 기역에다 맞추고, 밑금을 이렇게 딱 맞추는 거야. 이렇게. 그죠?
네.
그다음 90도가 되는 눈금 위에 점 니은을 찍으라는 거죠.
네.
이렇게. 점을 찍었죠. 이게 점 뭐가 되는 거야?
네. 니은.
니은.
니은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점 기역과 점 니은을 어떻게?
이어준다.
직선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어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
이어주. 직각. 직각.
여기가 이제 90도 직각이 되겠죠.
네.
그래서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은 방금 그었던 이 직선 있죠.
네.
네.
이 직선. 이거는 이 직선 가에 대한 뭐가 되는 거야?
수선.
수선.
수선이 되겠죠. 왜 수선이 될까요?
음,
두 직선이
기역과 두 직선이 만나
두,
직각으로 만났으니까
서 수선.
이 직선은 직선 가에 대한 수선이 되겠죠.
수선.
그 이유를 여기다 써오세요.
아, 네.
알겠어요? 그리고 자, 이번에 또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요. 이번에 또 각도기를 사용해서 점 기역을 지나고 직선 가의 수직인 직선을 그어보는 거예요.
네.
즉 무슨 선인 거예요, 이건?
수직.
수직. 아니, 수직, 수직.
수직인 직선이니까 무슨 선?
직선?
직선?
아닌데?
직선 가의 수직인 직선이 뭐야?
수선?
두 글자로.
수선.
그렇지. 수선이 수선. 수선을 그어보자 이 말이에요. 자, 그럼 어떻게 하냐? 자, 봐봐. 직선 가가 있죠?
네.
네.
점 기역이 있죠?
네.
네.
자, 이 점 기역이 밑변이 지금 이렇게 기역에다 맞추고 90도 있죠?
네.
네.
90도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. 오케이? 이 각도기 참 이렇게. 지금 선생님 각도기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, 이 밑변이랑 이 90도랑 이렇게 맞추는 거죠.
네.
그 다음에 이걸 이어주면 되겠죠? 그지? 이런 식으로 이어주면 되겠지? 이렇게 이어주면 이렇게 나오겠죠?
네.
네.
그래서 여러분들 이 각도기 아니니까 다르게 한번 그어보세요.
네.
네.
그럼 이렇게 되었을 때 이거 이 선은 이 선에 대한 뭐가 되는 거야?
수선.
수선.
수선이 되는 거죠. 왜냐, 우리는 90도 직각으로 만들어줬으니까, 그지?
네.
네.
자, 여기 한번 교과서까지 해오고 마무리 있죠?
네.
마무리 풀어오도록 하세요. 알겠죠? 즉 여기랑 여기 두 개 해오세요.
네.
오케이?
네.
네.
오늘 여기까지.